아침 식사를 마치고, 출근도 부부가 나란히 함께 합니다. 부부가 도착한 이곳은 아무리 봐도 공사 현장인 것 같은데요. 온갖 장비가 어지럽게 널린 이곳이 부부의 일터랍니다. You have to do toilet? Yeah. And the, sink and the faucet? I have to prepare also coffee test. Okay. Okay, yeah. But today also fighting. Fighting. Fighting! Interior <laughs> uh, I'm doing this construction only because uh, I'm preparing for my bakery. So uh, I like to do this kind of construction stuff, but my real job will be a baker. Because I'm doing it alone and I'm not a professional. <laughs> So it takes a lot longer. So for around 2 2 months now we are doing construction. 전기와 배관 작업을 제외한 모든 공사를 직접 해 왔다는 부분. 두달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오직 빵집 공사에만 매달려 왔다고 합니다. So I want to have of course one here. There are nothing because counter Eh? Why not? What? It's always in my face and... Eh? space face is really like that? I don't like it. I like even one. Oh. Here will be one more. <laughs> I know, but you have to make it a little bit here, no? Hold and check it. This is uh, Absolutely weird. not good. This is weird. Nonsense. Really? Because then there is no light on this showcase. Let's ask them. What do you 그냥, 그냥 그냥 손님이라 고 생각하고 그냥 그냥 정말 직관적으로. 음, 음, 매티, 매티 씬. He like your idea. 약간 진짜 이걸 좋아해요. I like my idea. You out. <laughs> okay, do whatever you want. No. What? Think logical. Why do I need your light? I guess so. Do it. I understand what you want. 누가 함께 일하다 보니 이런 작은 의견 충돌 정도는 이제 일상이 았는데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말할 때 무조건 빨리빨리 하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야. 이게 아주 그냥 한국인의 정서인데 독일 사람들은 낭자마가지요. 라고 해서 어, 천천히 느리지만 정확하게 이게 아예 그 국민적인 정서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두 사람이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지금 일을 하니까 갈등이 안 생길 수가 없는 거죠. 3월 8일 날 오픈하고 싶어 가지고 지금 매티한테 좀더 제가 푸시하고 있는 중이에요. 개업까지 남은 시간은 단 3주. 아직 해야 할 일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과연 무사히 빵집을 열수 있을까요? You hungry? 오케이. <laughs> okay. uh, let's go. Okay. bye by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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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make <it> too thin. <laughs> 그동안 공사에만 몰두하느라 빵 만드는 도구와 오븐을 오늘에서야 처음으로 테스트하게된 건데요. 근데 귀여운데? 네 <laughs> 응. 귀엽지. 그런데 빵 반죽 모양이 왠지 조금 익숙하죠. 크로와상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The dough is completely different. Uh, the croissant, the French one, is really, really crispy because it has a lot of layers. This hunchen dough is really, r really no no 작은 뿌리라는 뜻을 가진 혼첸. 크루아상보다좀좀부부러운운식을을진진입입다다한국에 독일 빵의 맛을 알리고 싶다는 매티. 이구겔호프도독일에서 아, 흔히 먹는 전통적인 디저트 케이크랍니다. <laughs> 아에 신영 씨도 옆에서오랜만에 실력 발휘를 하는데요. 진짜 시나몬이라고 해가지고 스리랑카 시나몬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시나몬에 비해서 가격이 10배는 비싸요. 근데 정말 맛있어요. 꽃향이 나요. 그래서 저희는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걸 향신료에는 무조건 좋은 걸 쓰자 해가지고 그렇게 쓰고 있죠. 어떤 일이든 처음엔 시행착오가 있는 법. 신영씨의 시나몬롤부터 매티가 만든 노릇노릇한 혼첸 그리고 알록달록 구겔후프까지 완성됐습니다. 괜찮아 이제 몇 번의 테스트를 반복한 끝에 완성된 빵을 들고 산책로로 나선 부부. 어, 아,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can I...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an I ask you something for testing? It's doing stuff. 네. Yeah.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쌀쌀한 날씨 타신지 사람들의 반응도 영, 싸늘 하기만 한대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Would you try something from bakery? 우리 opening 빵빵, 빵빵, bakery? 엄마 아, 아, 빵, 빵 좋아요. 아, 이 so like, 이거는 그냥 약간 쇼, 건데, 아, 아, 네네, 한 건데 드셔 보세요. 네, 네. 한번. 어, 어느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독일이요. 아, 아, 독일에서 독일에서 네, 네. 네. 멀리서 오셨고. 네. 엄청 음. 맛있어요. She s a y i s really good. 아, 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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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고맙습니다. 네네. 저희 빵집 새로 오픈하는데, 시식 한번 해보시고, 맛 평가 한번 해봐주실 수 있으세요? 네네네. 좀 달달한 거고, 얘는 좀안 달달한 거. 예. 제가 단걸안 좋아하니까. 예. 네. 깔끔하고. 네. 전... 아, 진짜요? 혹시, 전화번호 있어요? 전화번호요? 아, 전화? 제가 전화번호 못외어가지고 여기 오실 때 여기 한번 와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네네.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네네, 고맙습니다. 어색함도 잠시. 좋은 평가에 자신감이 진짜? 붙은 부부. <laughs> 부부의 열정 덕분에 많은 사람들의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반응이 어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나쁘지 않아서 용기가 생겼어요. First of all, I was scared and I don't wanted to go out at all. But uh, people are not so bad like I thought and fighting h i n g 길거리 시식회를 통해 부부는 또한번 값진 경험을 쌓아갑니다. 2주뒤 드디어 찾아온 빵집 개업 날 부부의 빵집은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을까요? 공사의 흔적은 온데간데 없고 깔끔하게 정돈된 매티 부부의 빵집. 와 손님을 위한 공간도 아주 아늑하네요. Where we have it? The small, 개업의 기쁨을 느낄 새 없이 없어요? 막바지 준비로 정신없는 부부. <laughs> 드디어 오픈 날이 다가왔네요. 네. <laughs> 실감 나세요? <laughs>

본격적인 여정을 시작합니다. 진열장을 가득 채운 이 빵들과 함께 말이죠. 이 빵집의 대표 메뉴, 시나몬 롤, 다섯 가지 토핑을 올려 맛은 물론이고, 보는 재미까지 있네요. 그리고 매티표, 독일 케이크, 구겔, 후프까지 모두 준비 완료됐습니다.